사랑에 대해서 알고 싶은 당신을 위한 상담소, 당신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크클.
러브.
상담소.
와! 크클 러브 상담소의 원장 카노입니다. 네, 오늘도 잊지 않고 저희 상담소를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연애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이 있는 만큼 많은 사연과 함께 이야기해 볼 텐데요. 두 분이 오늘 새롭게 함께 주셨습니다. 게스트 두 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공식적으로 첫 녹음에 참여하게 된 닉네임 북궁이라고 합니다.
오.
전 이번에 처음 녹음에 참여하게 된 바다 같은 사람 설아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의 기존 멤버!
네, 담백한 충입니다.
아, 오늘 세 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떻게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아, 그럼요. 금요일도 필요 없어요. 화요일만 바라보고 삽니다.
금요일도 필요 없다. 알겠습니다. 뿌꿍이님은 한 주 동안 무슨 일 없으셨나요?
아, 네, 별다른 일은 없었고 오늘 녹음한 후기를 인스타에 올릴까 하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아, 인스타에 올리실 그런 후기까지. 그리고 설아님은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전 요새 새로운 취미를 좀 개발하고 있는데 좋아하는 사람이나 감사한 사람에게 초상화를 그려서 선물로 주는데 최근에는 엄마 초상화를 그리고 있어요.
네. 아, 어머님의 초상화를 혹시 SNS로나 인스타로 그려서 올리시거나 그런 적 있으신가요?
사실 올려볼까 하다가 아직까진 겁이 나서.
오, 낯설기 때문에.
네.
맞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인스타그램 혹은 페이스북에서 좋아요를 많이 받아본 적 있으십니까, 혹시?
아싸여서.
아, 아싸이시고. <laughs>
사실 저도 딱히 많이 받아봤자 한 80개, 90개가 전부였던 것 같아서.
인싸신데요? 네, 80개, 90개고. 설아님은?
예쁜 사진 올리면 반응 잘 해주더라고요.
아, 반응을 잘해주고.
네.
오늘 이렇게 인스타에 대해서 나눈 이유는 사연 주제가 SNS에 관련 사연이기 때문에 저희 상담소에 도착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5살 남성입니다. 동갑내기 여자친구를 만나고 있고요. 제 여자친구는 SNS 인별 인싸입니다. 인별에 사람도 많이 찾아오고 소정의 상품이나 식사권을 가져오기도 해요. 이렇게 알콩달콩 연애를 하고 있었는데요. 여자친구가 SNS에 너무 심취한 나머지 정말 심했을 때는 2시간 동안 사진만 800장을 찍었어요. 나는 대체 데이트를 하러 온 사람인지 전업 사진작가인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이런 문제로 여자친구와 이야기해 본 적은 있지만
내가 조심할게.
하더니 다시 되돌아가는 그런 여자친구. 이제는 너무너무 지긋지긋해요. 이런 제가 이 연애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거는
자, 이렇게 사연을 들었는데 우리 아까 전에 한숨을 깊게 쉰 설아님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사연.
제가 사실
혹시 인플루언서예요?
<laughs> 이 문제로 엄청 많이 싸운 적이 있어.
아, 진짜요?
제가 사진 찍는 거 진짜 좋아하고 카톡 프사를 진짜 많이 올려요.
아,
그 카톡 프사 한 장 건지려고 사진을 진짜 200장씩 남기고 맨날 보통 같이 찍어준 사람이 찍을 때마다 <laughs> 아니, 언제까지 찍어?
아,
그래서 좀 공감이 좀 됐네요. 근데 이거는 완벽한 사진을 위해서는 많이 찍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800장 중에 한두 장 정도는 인생샷을 위해서. 음식 앞에 있는 남자친구는 빨리 먹고 싶은데.
네, 항상 포크 들고 아, 미안 이러고.
자, 우리 <laughs> 남성분들은 어떻게 하나요?
<laughs>
아, 네, 일단 저도 사진을 찍는 편이긴 해요. 한 두 장 정도 찍어요. 그래도 내가 이걸 이쁘게 찍어서 간직한다기보단 난 오늘 이거 먹었다는 도장 찍는 느낌이어서 너무 맛없게 나오면 좀 그러니까 두세 장 정도 찍고 먹는 편이고요.
네. 네. 음.
뭐 사연 들어보니까 800장은 4박 5일 정도 유럽 여행 가면 찍을 수 있는 사진 장수 아닌가. <laughs>
아, 그쵸. 800장 정도면. 복국님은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 편인가요?
저도 사실 기억이 안 날 때가 많다 보니까 내가 뭘 먹었는지 그리고 여기 분위기가 어땠는지 기억하기 위해서 사진을 찍고 저장을 시키긴 하지만 많이 찍은 적은 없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런데 예전에 사귀었던 여자친구분이 워낙 내 사진을 바꾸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었고 카페 한 곳에서 200장을 넘게 찍은 적이 있었는데 처음에 한두 번은 그럴 수 있어 하고 기분 좋게 찍었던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느 순간부터는 확실히 기분이 나빠지긴 하더라고요.
와. 네. 혹시 그분도 인플루언서였나요? 아니면은 그냥
오로지 본인이 기록을 하기 위한, 항상 가기 전에 저한테 미리 장소를 보내주고 이 구도로 찍어줘야 돼 라고 했었고 내가 진짜 사진 작가인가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음,
약간 사진을 남기시기보다는 경쟁심이 좀 많으셨던 분인 것 같아요.
엄청납니다. 인플루언서뿐만 아니라 SNS가. 과연 이 사연 속에 이 남성분이 연애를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연애라는 것은 좀 서로 맞춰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도 사진을 원래 좀 많이 찍는 성격이었지만 남자친구를 찍어준다던가 아니면 음식 사진도 한두 장만 찍고 같이 있는 시간에 좀 더 집중을 했어요.
그렇죠. 네. 네. 음,
여자친구분이 정말 남자친구분을 사랑하신다면 카메라보다는 같이 있는 그 시간을 좀 더 소중히 여겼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명언입니다, 명언. 아우, 연애 법칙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설아님께서 이렇게 해주셨는데 충희님 어떻게?
굳이 이 문제뿐만이 아니더라도 사연 보내주신 분께서 연애 상대방이 나와 맞지 않다고 생각했을 때 그걸 뭐 맞춰나갈 수 있는 에너지보다 더 크다면 어쨌든 견디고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네. 오,
일단 시작된 인연이라는 게 두 분이 잘 만나셨으면 좋겠는데 또 한편으로는 한 분이 너무 힘드시지 않았으면 좋겠는 것도 마음이라서 응원합니다.
네. 와, 북극님은 어떻게?
어쨌거나 이 남자분 입장에서는 진짜 많은 고민이 들 거예요. 불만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는데 이 근원이 해결되지 않았다라면 결국 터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진짜 남자친구가 고민을 하고 그게 쌓이면 크게 싸울 수도 있으니까 한번 진지하게 얘기를 하고 여자친구가 계속 이걸 안 들으려고 한다면 남자친구와의 관계를 가볍게 생각하는 게 아닐까.
네네. 자, 오늘 이렇게 SNS에 빠진 여자친구분과의 이런 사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어떠셨나요?
일단 사연 보내주신 분이 25살이라는 게 너무 부럽고요. 앞으로 가능성이 많잖아요. 즐거운 연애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즐거운 연애를 이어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우리 충희님께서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북극님은 어떠셨나요?
저는 직업적 발전을 하더라도 역시 SNS에 내가 사진을 올리고 좋아요 받는 것들은 일종의 중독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 중독을 치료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견딜 수 있으면 견뎌라.
네.
그렇지 않다면 끝내는 게 맞다라는 것.
알겠습니다. 네, 설아님 오늘 북극님이랑 같이 또 새롭게 오셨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이번에 첫 녹음한 게 너무 즐겁고 재밌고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이렇게 시간이 금방 가버려가지고. 근데 사연은 저는 조금 다르게 진짜 긍정적으로 좀 보고 싶어서 저는 약간 평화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네. 아, 평화주의자. 중간다리 역할, 이런 징검다리 역할을. 네.
네, 그래서 좀 잘 해결이 됐으면 좋겠어요. 좀 서로 잘 맞춰가서 타협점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설아님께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여자친구분하고 같이 잘 말씀을 나누면서 좋은 연애 방향을 잡아서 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크클 러브 상담소에 사연이 선택되신 분은 저희 크클 캐스트에서 준비한 작은 선물이 있어요. 많은 사연과 사랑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랑이 아름다워지는 그날까지!
크클.
러브.
상담소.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상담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